안녕하세요. 유쌤 정기 스터디 1기 멤버 김미라입니다. 제가 유성쌤을 딱 1년 전에 산본 중앙도서관 영상 크리에이터 수업 시간에 처음 배웠을 때는 아주 작은 소박한 소망이 있었답니다. 제가 나이는 그리 많지는 않지만 세상 돌아가는 흐름에 그리 관심이 많지 않아서 핸드폰으로 전화하고 받는 기능만으로도 이 문물에 감사하고 감사하는 정도였던 기계치라 핸드폰 사진 속에 텍스트나 스티커를 붙여볼 수 있는 실력을 갖추고 싶었습니다. 그러던 제가 유쌤 6개월 정기 스터디를 마치고 얼마나 성장 발전했는지 저의 블로그나 유튜브, 인스타그램을 보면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먼저 블로그를 살펴보겠습니다. 한눈에 봐도 세련되고 멋있습니다. 지금 있기까지의 과정을 뒤로 한번 되돌아가 보면서 비교해 보겠습니다. 이때부터가 미드저니를 배우던 시기였고 썸네일 이미지가 바뀌는 때입니다. 이때 챗GPT와 미드저니를 배우면서 이미지 한 장을 얻기 위해 날을 새가며 고치고 또 바꾸고 사실 배움의 즐거움이 최대치에 올라가 있었던 때입니다. 유성쌤과 멤버들과 새벽 한두 시는 기본으로 날 새고 배우고 또 배운 것을 그 다음날 또 날 새고 배우면서 힘들기보다는 새로움을 알아간다는 기쁨과 무지의 목마름이 해소되는 생활의 활력을 더 얻었었던 때입니다. 미드저니를 접하기 전에 허접한 블로그 썸네일을 보고 계십니다. 블로그 내용도 그저 제가 읽은 책 커버 한 장 찍어놓고 지금 읽고 있는 책이라고 포스팅하던 때입니다. 그러던 제가 최근에 올린 포스팅을 한번 보겠습니다. 수업하는 과정을 담은 포스팅인데 제 생각을 이렇게 길게 담고 챗GPT를 이용하여 수업에 응용하는 과정을 담고 또 수업하는 사진도 넣고 브루를 이용한 영상까지도 넣고 있답니다. 하나의 포스팅에 글과 그림과 영상까지 모든 것을 유쌤 클래스에서 배운 대로 적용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유쌤 클래스 수업 후기와 유쌤 클래스에서 같이 실천하고 있는 실행 독서 코너입니다.
여기도 처음은 이렇게 미약했습니다. 책 커버 한 장과 책 내용 요약 정도. 최근 포스팅한 것을 한번 보면 캔바를 사용한 썸네일에 직접 찍은 주변 풍경 사진들로 인사를 시작하고 책을 읽고 바로 실천에 작성한 영문법 노트까지 선보이는 영상까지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영상 크리에이터의 최고봉 유튜브를 구경해 보겠습니다. 유쌤과 유튜브 채널 만들기부터 시작하여 키네마스터, 브류, 캡컷, 스누 등 하나하나 배울 때마다 하나하나의 영상물들이 만들어집니다. 블로그를 만들고 거기에서 만들어진 영상물을 유튜브에 올리고, 그리고 썸네일이나 짧은 유튜브 쇼츠는 인스타그램에 또 올리고, SNS의 S도 몰랐던 제가 인스타그램까지 하고 있습니다. 핸드폰 사진 속에 텍스트라도 넣는 기능을 익히고자 했던 저는 이제 멋진 블로그와 유튜브와 인스타그램으로 이웃들과 소통하며 공부방 홍보까지 하고 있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유쌤 클래스를 통해 4차 산업혁명의 AI에 대해 먼저 접하고 공부할 수 있었던 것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싶습니다. 유쌤 클래스에서 만들었던 챗봇의 도움으로 영어 공부에 많은 도움을 얻고 있으며 챗GPT의 활용으로 영어 학습 자료 만드는데 천군만마를 얻은 느낌으로 든든합니다. 그리고 유성쌤도 그렇습니다. AI 시대를 살아가는 데 있어 우리에게 유쌤은 챗GPT와 같은 분이십니다. 천군만마를 얻은 것처럼 든든하고 그런 우리는 행운아입니다. 수업이 끝나고도 꾸준히 열심히 활동해 보겠습니다. 언제나 친절하신 유성쌤님 감사합니다.